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오셨군요.
<laughs> 궁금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도 이제 내림굿에 관련된 제 신의 제자들 그런 분들이 궁금한 거를 하나 여쭤보려고 찾아뵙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 이 내림굿을 받은 제자가 말문이 뭐 안 트여서 답답한 부분도 있겠지만 그 외에도 말문이 트여도 좀 답답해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런 분들한테 조언해 줄 수 있는 선생님의 말씀을 한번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방문을 했는데 그런 분들한테 이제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잘 질문하셨네요. 내림굿을 했다고 그래서 처음부터 뭐 잘 불리고 연금하고 이런 사람도 있지만 내림굿을 하고 조금 불리다가 엉뚱한 짓을 해. 일을 다닌다든가 금전이 급해서 뭐를 한다든가 이러면 불리기 힘들어요. 신이 많이 노염이 가기 때문에 그런 것도 또 감안해야 돼. 내림굿을 했다고 그래서 아, 우리 신선생이 잘못해줬나? 또 나 내림굿 안 하는 제자인데 내림굿을 해줬나? 그거는 아니거든. 어떤 사람이고 내림굿 할 때는 신선생이 보고 아, 너 내림굿 해야 돼. 내림굿 해서 불려야 돼. 그럼 여기에 절실히 매달리고 또 왜 내가 처음부터 내림할 때 말문이 안 터진 것 같은데 긴가 민가 이런 사람도 있어요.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또 내림굿 하고 한 1년은 신선생을 잘 따라다니면서 자기 손님도 손님이지만 처음부터 잘 불리는 사람은 잘 불려. 그냥 한 달 내 손님을 예약해 놓고 불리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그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 내림굿을 하고 답답해해. 엉뚱한 짓 하고 답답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자기 신령님한테 기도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징장구 소리를 많이 들어야 귀도 열리고 눈도 뜨고 말문도 열고 이러는 거야. 처음부터 그냥 아기가 걸음마듯이 뛰어가진 못하잖아. 하나하나 배우려면 그 내림을 하고 열심히 매달려야지. 내림만 하고 신선생 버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불리는 사람도 있지만 못 불리는 사람은 허다해요. 그만큼 시집살이를 살아야 돼. 지금은 시집살이 일하는 것도 싫고 그냥 편안한 것만 생각하고 그 땅에 가서 다 해주고 상까지 다 차려주니까 배우는 게 없어. 그래서 처음부터 배우는 과정에서 마음을 다 비우고 열심히 신한테 매달리고 보는 것도 공부요, 듣는 것도 공부야. 그리고 내림굿을 하고 나면 징장구 소리를 자꾸 들어야 귀가 열리고 말문이 열리고 이러는 거예요.
처음부터 말문이 막 왈랑왈랑해서 잘 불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답답한 사람이 있어. 나는 왜 이렇지? 말문도 제대로 안 열은 것 같고 뭘 느끼긴 느끼는데 자기의 마음의 문을 못 열어서 말을 못하는 사람도 많아. 자기 혼자 속으로 이렇게 느끼는 것만 하고 이러는 사람이 있어. 또 어떤 사람은 엉뚱한 짓 하고 자기 일 다니고 뭐하고 그러면서 천기잠잠 만기잠잠. 원래 내림굿 하면 천기잠잠 만기잠잠 한다고 그래. 신이 자중이 되기 때문에 점잖해지는 못된 신, 그냥 조상신, 뭐 못된 신, 이런 신은 그냥 뭐 엉뚱한 소리하고 막 이러지. 또 이제 동자가 먼저 앞을 서면 동자 소리하고 애기들이 막 놀고 뭐 애기 소리하고 처음부터 이러는 사람도 있어. 예, 그런데 점잖은 신이 내려앉으면 동자도 꼼짝 못해요. 꼼짝 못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 때문에 또 자기가 답답하고 이런 것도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신선생 따라 산기도도 가야 되고 또 징장고 소리를 들으면서 기도 열리고 내가 아까 말했듯이 눈도 뜨고 기동량 눈동량을 해야 돼. 왜? 옛날 말이 있잖아요. 어디를 들어가서 저기 해도 쉽사리를 해도 똑같은 거야. 응? 아니 뭐 그 귀머거리 3년, 장님 3년, 벙어리 3년, 9년을 살면 쉽사리 다 산다고 그래. 역시 이 세계에서도 그렇게 견뎌야 자기가 성공할 수 있는 계기거든. 근데 지금은 돈부터 생각을 해서 내림굿 하면 돈 버는 걸로 알고 있단 말이야. 그건 오산이야. 잘못됐어요. 무슨 돈을 내림굿 해서 돈만 벌으려고 내림굿 한다 그러면 잘못된 거거든. 응? 잘못된 거니까 그런 마음을 비우고 내가 내림굿을 하면 진짜 내가 열심히 매달려서 똑바른 무당이 되고 1등 무당이 돼야 되겠다. 이런 신조를 가지고 내림굿을 해야지. 처음부터 내림굿해서 말문이 터져서 왈랑찰랑 처음부터 불리는 사람 잘 불려. 그러다 중간에 답답해져. 나 내림굿 괜히 했어요. 지금 뭘 알지도 못하는데. 이런 사람도 더러더러 있어. 근데 그건 자기의 잘못이란 말이야. 뭔가 분명히 불성실한 게 있다고. 응? 신은 처음부터 노염도 많고 또 부종도 많이 타고 이렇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신선생이 반드시 필요해요. 어떤 사람들이 내림굿을 했던 죽으나 사나 매달려야 돼. 거기에 매달리고 열심히 배우고 갈고 닦고 이래야 신도 연금한 소리를 하고 연금하고 이러지. 그것도 아니고 그냥 엉덩이 뿔난 거 마냥 자기가 내림굿 하면 뛰어갈 거 마냥 금전도 엄청 금전으로 생각해서 많이 버는 거 마냥 이거 뭐 물론 직업이지만 돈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마음을 다 비우고 불쌍한 사람, 응? 가난한 사람 다 빌어주고 또 돈은 천천히 나중에 생각을 해도 돼. 근데 지금은 내림굿 하면 돈부터 생각을 한다. 신선생이고 뭐고 없어. 다 자기 머리 위에 앉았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답답한 거예요. 옛날 그런 게 없단 말이야. 응? 그래서 내림굿을 하면 나 왜 이렇게 답답해요? 말문도 안 열렸나 봐요.
나 못 불려요. 자기가 그만큼 노력을 안 해. 엉뚱한 짓을 하기 때문에 신한테 절실히 매달리면 신은 그날 먹을 거를 생겨주고, 또 절실히 매달리면 가난때를 벗겨주고, 시간이 가면 빚도 많은 사람이 빚도 벗게 되고 이러지, 첫 숟갈에 배부른 거 아니잖아. 처음부터 잘 불리는 거 아니잖아. 근데 엉뚱한 소리를 해가면서 그냥 뭐 말문이 안 터졌다는 둥 답답해. 개중에 그런 사람도 있어. 하지만 신을 받으려고 내림굿을 할 때 선택하는 거는 신선생이 얼마나 불리냐 못 불리냐 좌우를 하면서 가야 돼요. 거기는 꼭 그냥, 왜냐하면 내가 못 불리면 신선생 근력이라도 먹고 징장구슬을 자꾸 들어야 되잖아. 응? 그런 거를 선택해서 가야지, 신선생이 그냥 남의 일이나 다니고 자기 일도 없고 이런 사람이 내림굿을 해놨단 말이야. 제자 근력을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도 더러 있어. 그런 사람들한테는 제자가 잘 불리는 제자가 가는 거고, 못 불리는 제자, 처음부터 못 불리는 제자가 있어요. 처음부터 왈랑찰랑하는 제자가 있는가 하면 한 3년 정도 도 닦고 기도하고 열심히 징장구슬이 듣고 이러다 보면 풀려. 못 불리는 신은 없어 다. 응? 시간이 말해주는 거야. 시간이 조금 늦게 불린다. 조금 일찍 불린다. 응? 늦게 불리는 대신에 나는 이 선생이 싫어. 뭐가 안 맞았어. 내가 말문이 안 터진 것 같아. 답답해. 손님 없고. 그런 사람들은 힘들어. 그냥 한 군데 하는 물을 파야 되는 그런 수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굿을 하고 나면 꼭 신선생을 버릴 생각도 하지 말고 하는 물을 파야 돼요. 그래야 잘 불리는 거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선생님의 감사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